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장실로 배변 교육하는 방법 1분 만에 알려드릴게요. 우선 강아지를 화장실로 보내는 연습을 시켜주세요.
화장실.
간식을 손에 들고 화장실이라는 명령어와 함께 화장실로 함께 이동해주시고, 강아지가 화장실로 들어간다면 화장실 밖에서 보상해주세요.
옳지.
위와 같은 훈련을 하루 5분에서 10분 정도씩 최소 3일 이상 연습해주세요. 이후에는 강아지가 소변을 볼 확률이 높은 시간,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서나 마지막 소변 이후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했을 때 평소 강아지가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신나게 놀아주세요. 강아지는 흥분도가 높아지면 소변을 볼 확률이 높아집니다. 5분 정도 신나게 놀고 강아지의 흥분도가 높아졌다면 간식을 꺼내들고 화장실이라고 말하면서 화장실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화장실.
그리고 화장실 앞을 가로막고 1, 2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만약 소변을 보지 않는다면 위와 같은 과정을 몇 번 반복해주시고, 화장실에서 소변을 봤다면 폭풍 칭찬과 함께 간식 보상을 해주시면 성공입니다.
옳지.
반려견에 대한 모든 정보 세이브독에 알려드릴게요.